안녕하십니까. 행정법 구학생입니다. 자, 우리 전 시간에 대해서 우리 사인의 공법행위로서 자기 완결적 신고에 대해서 우리가 봤죠. 자, 복습경 우리가 한번 보자고요. 그러면 사인의 공법행위로서 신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이렇게 나왔죠. 자, 일 번과 관련돼서 자기 완결적 신고 수리 거부에 대해서 그러면 자기 완결적 신고 수리 거부에 대해서는 뭐예요? 처분성이 부정되죠. 처분성이 부정된다라는 것은 취소소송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와 관련돼서 정답은 일 번이 되고 나머지 이 번 지문에 대해서 우리가 보죠. 행위요건적 신고 수리에 하자가 있대 흠이 있다라는 거죠. 그럼 직권 취소의 대상이 된다. 오케이. 삼 번의 행정절차법은 자기 완결적 신고에 대한 절차를 규정하고 있다. 절차법에서 우리 자기 완결적 신고에 대해서 절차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 번 지문에 대해서 수산업법에 대한 어업신고는 행정요건적 신고에 해당된다. 이거는 우리 판례에서 우리가 인정해주고 있죠. 특히 사인의 공법행위에 대해서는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항상 우리가 대비를 해 주셔야 돼요. 이 문제와 관련돼서 우리 구급 행정법에서도 우리가 출제가 되죠. 그래서 특히 사인의 공법행위에 대해서 우리 정확하게 인지해 주시고 우리 사인의 공법행위로서 자기 완결적 신고와 행정요건적 신고에 대해서는 항상 비교를 해달라고 부탁드렸죠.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행정, 일반 행정작용법에 대해서 이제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행정상 입법, 입법 누가 하죠? 일본 국회죠. 행정계획, 그 다음에 행정행위의 종류와 내용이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행정행위 효력과 하자, 그 다음에 그 밖에 행정의 주요 행위, 행식, 그 다음에 행정과정의 법적 규율. 그래서 자, 이번 파트에 보려는 게 일반 행정작용법에 대해서 우리가 보려고 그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반 행정작용법과 관련돼서 행정상 입법이라는 게 있어요. 입법. 입법과 관련돼서는 이제 법이 제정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개설과 관련돼서 행정상 입법의 의의에 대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크게 나눠줄 수 있어요. 첫 번째, 국가행정의 입법. 국가행정법의 행정권에 대한 입법은 법규명령이라는 게 있고 행정규칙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법규명령과 관련돼서 임했죠. 임명령이 있고 그 다음에 집행명령이 있다라는 겁니다. 행정규칙과 관련돼서는 역시 행정명령이겠죠. 지방자치단체에 의한 입법, 우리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대표적으로 조례와 규칙, 이렇게 해서 행정입법과 관련돼서 크게 우리가 줄기를 잡고 우리가 나가셔야 돼요. 그러면 다시 국가행정의 입법에 대해서는 크게 법규 명령과 뭐가 있다? 행정규칙이 있다.
여기에 대해서 행정법규 명령과 관련돼서 대표적으로 위임명령, 집행명령이 있고, 행정규칙과 관련돼서 행정명령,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 입법, 조례와 규칙이 있다라는 거. 아마 행정입법은 크게 국가행정권에 대한 행정권에 대한 입법과 지방자치단체에 대한 입법으로 우리가 나눠지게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이제 항상 우리가 개념을 잡았어요. 잡아야 돼. 그러면 행정입법이란 뭔가 이 행정의 법이 제정되는 것. 행정기관이 일방적, 추상적인 법규성을 정립, 작용 또는 그에 대해서 정립된 규법을 말합니다. 그러면 행정입법의 개념을 일단 잡아놓고, 행정입법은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그랬어요. 국가행정권의 입법과 지방자치단체에 대한 의한 입법이 있죠. 여기에 대표적으로 뭐가 있어요? 조례와 규칙이 있다라는 것 다시 한번 우리가 잡아주시고, 자, 그러면 전자는 다시 법규의 성질을 가지는 법규명령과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법규를 성질을 가지 않는 행정규칙, 즉 행정명령으로 구분되죠. 후자는 다시 뭐로 나눠져요? 조례와 규칙으로 나눠진다. 조례, 규칙. 다시 한번 법규명령, 행정규칙 크게, 크게 두 개로 나눠지고, 자, 행정상 입법의 필요성은 뭐냐? 행정이라는 것은 참 복잡해요. 복잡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행정기본법에 대해서 우리가 거의 최초로 우리가 만들어놨죠. 행정이 이제 복잡하고 다기하고 전문, 기술성에 따라서 실제 행정을 담당하고 전문적 기관을 갖는 행정부의 행정입법이 보다 능률적인 것으로 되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입법의 필요성은 복잡하다라는 거야. 복잡. 그 다음에 다기, 여러 가지죠. 전문성, 기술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자, 그러면 복잡하다라는 것은 어때요? 이게 법이 따라간다라는 거야. 그래서 법은 항상 법은 원칙 조항이 있으면 대표적으로 뭐가 조항이 있죠? 예외 조항이 있어요. 자, 원칙 조항이라는 것은 뭡니까? 요거는 이제 기본 원리 원칙을 말하는 거죠. 예외적으로 그럼 법이 사문화되지 않게 해서는 예외 조항을 둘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예외 조항이 이제 대표적으로 뭐냐? 우리가 이제 어떤 조례를 우리가 두고 있죠. 그래서 원칙, 예외 항상 기억해 두시고, 자, 법은 사회보다 뒤처져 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법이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두죠. 법적 안정성과 그래서 사회적 타당성을 둔다라는 겁니다. 두 가지에서 목적이 우리가 제정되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자, 그러면 우리 행정입법의 필요성은 대표적으로 이제 입법의 적응성이야. 임기응변성이 부족하다라는 거야. 유동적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삼 번과 관련돼서 전시 기타 비상사태의 발생과 국제적 긴장의 장기화로 인해 신속하고 신축성 있는 대처가 필요하게 되는데, 이를 위해 행정부의 광범위한 수권이 필요하게 된다. 수권이라는 것은 권한을 주는 거죠. 그래서 수권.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여러 가지 우리가 처음에 우리가 개념을 정의할 때 요 네 가지 개념 또 간과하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권리라는 개념을 우리가 잡아야 되고, 여기에 대해서 권능이 뭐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권한이 뭐냐, 여기에 대해서 권한이 뭐냐, 요 네 가지 개념은 우리가 반드시 잡고 가야죠. 우리 권리란, 권리란 뭐예요? 법이 주는 힘 또는 이익이다. 여기에 대해서 권능이라는 것은 권리를 이루는 개개의 사실, 이게 바로 권능이 된다는 거예요. 권한이라는 것은 법이 주는 지위 또는 자격, 이게 바로 권한이 돼. 권한이란 어떠한 행위를 정당하게 하는, 정당하게 하는 행위, 그게 바로 뭐예요? 권한이 되죠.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권리, 권능, 권한, 권한의 의미가 장, 장, 탄생하고, 여기에 대해서 대리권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뭐예요? 이거는 권한이 되죠. 대리권이라는 것은, 그럼 대리에 대해서 뭡니까? 대리라는 것은 자, 대리인이 의사표시를 하거나 받음으로써 효과를 본인에게 귀속하는 것. 그러면 대리인에 대해서 대리권을 가지려면 본인의 특별 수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권한을 줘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권리와 권능과 권한의, 권한의 개념, 요 네 가지 개념을 다시 인지해 주시고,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행정입법의 필요성에 대해서 광범위한 수권이 필요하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국가행정기관, 국가행정기관에 의한 입법이 있고, 그게 바로 법규명령과 행정명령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방자치단체에 의한 입법은 대표적으로 조례와 규칙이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 대해 자, 법규명령에 대해서 우리가 의의를 갖고 성질에 대해서 봤죠. 그럼 법규명령에 대해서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는지 출제 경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법규명령과 행정규칙의 이동에 관한 설명 중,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이동이라는 것은 이자가 다를 이자라고 했어요. 그러면 법규명령과 행정규칙의 차이점에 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이런 걸 의미하는 거죠. 자, 법규명령은 법규야. 법규의 성질로서 수권을 줘야죠. 수권. 자, 법령의 수권이 필요하고요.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국토교통부 부령, 이렇게 수권이 줘야 되겠죠. 행정규칙은 수권 없이도 발할 수 있다. 일종의 규칙이기 때문에. 법규명령은 공포를 요하나 행정규칙은 공포를 요하지 않는다. 아주 잘 설명하고 있죠. 법규명령은 양면적 구속성을 가지나 행정규칙은 일면적 구속성을 갖는다.
사 번 지문과 관련돼서 법규 명령에 위반한 행위는 무효 사유가 되나 행정규칙에 위반한 행위는 취소 사유가 된다. 그렇지는 않죠. 법규 명령에 위반 행위는 무효 또는 취소 사유가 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사 번은 X가 되고요. 오 번의 법규 명령을 위반한 공무원이나 행정규칙을 위반한 공무원은 원칙적으로 공무원의 책임을 면할 수 없다는 점에서 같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입니까? 사 번이 된다라는 것. 자, 문제 형태가 이렇게 출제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죠. 그러면 법규 명령과 행정규정의 차이죠. 문제로 해서 해제 문제로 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대비해 둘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법규 명령, 법규 명령에 대해서 우리 봤으니까 법규 명령의 종류들은 어떤 종류들이 있느냐 한번 확인해 보죠. 법적 효력을 기준으로 효력적 측면에서, 효력적 측면으로 해서 우리가 기준으로 하는 것, 비상명령. 비상명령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럼 비상명령이 있고 법률적, 대의적 법규 명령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법률 종속적 법규 명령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효력적 측면에서 본다면 비상명령, 비상사태를 수습하기 위해서 행정권이 발하는 헌법적 효력을 지닌 독립명령을 바로 비상명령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긴급조치권 이런 것들 많이 들어봤죠. 자, 이번에 정례 우리나라 헌법의 긴급조치 여기 이야기했죠. 긴급조치 제사공하고 그 다음에 오강호는 뭐 비상조치가 대표적인 그 사례가 바로 비상명령이 됩니다. 그렇다고 비상명령은 현행 헌법상으로서는 인정되지 않고 있다라는 것. 그러면 효력적 측면에서 우리가 비상명령이 있다라는 거 하나 잡고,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법적 효력 측면에서 법률 대의적 법규, 대의라는 것은 뭐예요? 법규 명령을 법률 규정에 대신할 수 있는 것, 법률에 대신할 수 있는 게 바로 법규, 법률 대의적 법규 명령이 있어요. 그러면 헌법적 수권에 의해서 법률적 효력을 갖는, 바로 여기에서 법률적 효력을 갖는 명령이 바로 법률 행위적 법규 명령이 돼요. 헌법 칠십육 조에는 뭐냐? 긴급명령이 있고요. 긴급재정이 있고 행제명령이 그 대한 종류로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어요. 삼 번 지문과 관련돼서 헌법에서 직접 수권을 받아 발하는 독립명령이다. 그래서 법률 대의적 법규명령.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으로 법률에 종속되는 법률 종속적 법규명령. 외울 필요도 없어요. 그냥 효력적인 측면에서 비상명령, 그 다음에 법률 대의적 법규명령, 법률 종속적 법규명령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우리 위임명령과 집행명령을 우리가 또 간단하게 한번 비교를 해보자고요. 말 그 자체예요. 위임해준다, 위임명령. 대통령령으로 위임한다, 위임명령이겠죠.
그럼 여기에 대해서 이제 집행명령, 집행명령이야. 집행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가 뭐라는 거예요? 우리가 판결에도 세 가지가 있겠죠. 확정 판결은 이행 판결, 이행 판결이 있고요. 확인 판결, 형성 판결이 있어. 그러면 이행 판결은 집행문을 부여받을 필요가 없어. 그 자체가 이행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럼 여기에 대해서 확인 판결과 형성 판결은 대표적으로 뭐예요? 집행문을 부여받아야 되겠죠. 모든 게 법이라는 것은 똑같은 논리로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행명령과 집행명령을 비교해보면 우리가 한번 봅시다. 자, 내용으로서 법률에서 위임받은 사항을 내용적으로, 내용적으로 보충하는 법규명령, 법규, 법률 보충 명령이라고 그러죠. 포인트는 이제 뭐예요? 위임이라는 의미를 잡아주고요. 여기에 대해서 집행명령이란 법률의 범위 내에서 법률의 시행에 필요한 세부적 기술적 사항을 규율하는 법정 명령이 바로 집행명령이 돼요. 그러면 자, 위임명령과 관련돼서 그러면 위임이라는 것은 상위 법령의 수권이 필요하게 되겠죠. 그러면 헌법, 헌법 밑에, 법을, 헌법 밑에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이 헌법 밑에 법률이 있다라는 거예요. 법률 밑에 뭐가 있죠? 이게 바로 시행령이 있다는 거야. 시행령 밑에 대표적으로 이제 규칙이 있죠. 시행규칙이 따라서. 그러니까 체계가 우리가 제일 최상위 법률이 바로 헌법이고, 거기에 대해서 하위법이 법률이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시행령, 시행규칙으로 나눠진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 위임명령과 관련돼서는 상위 법령의 수권이 특히 필요하다. 자, 두 번째 집행명령과 관련돼서 상위 명령의 수권 없이도 가능한 게 바로 집행명령이 되겠죠. 자, 위임명령이라는 것은 규율 대상은 뭐냐? 새로운 권리, 권리라는 것, 권리 의무사항, 또 권리 의무의 사항을 규율이 가능하는 건 집행명령과 관련돼서 권리 의무의 사항의 규율이 불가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위임명령이라는 것은 이 어떤 권리 의무의 사항이 규율이 가능해야 되겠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집행이 가능한 것, 이게 집행법률이라고 우리가 집행법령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위임명령, 아, 내용, 내용 차이점이 나타나죠. 근거는 수권이 필요하다. 수권 불가. 권리 의무에 대해서 뭐예요? 규율이 가능하고 불가하다는 것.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공통점이 뭔지 한번 봅시다. 그러면 위임명령과 집행명령 공통점은 이제 법령이야. 명령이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함부로 명령할 수 없겠죠. 그래서 법률, 종속 명령, 명령이 있고요. 법규성을 인정하고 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행정기관이 발병권자, 문서, 법조, 행시, 그 다음에 이제 공포를 요하게 되고, 그 다음에 위임명령과 집행명령은 실제로는 하나의 명령에 함께, 함께 제정되는 것이 일반적이다. 그래서 위임명령과 집행명령의 비교와 관련돼서 우리 딱 간략하게 정리해 둘 필요가 있어요. 차이점, 차이점 우리가 스페크적으로 세 개 공통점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자, 예문제, 예제 문제와 관련돼서 우리 한번 보죠. 우리 헌법상 긴급재정, 경제명령은 어디에 속하는가? 여기 이제 아까 이야기했던 법률 대위 명령이라고 그러죠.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법규명령과 관련돼서 법규명령의 종류에는 자, 대위명령, 위임명령, 집행명령, 법률, 종속명령이 있죠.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긴급재정, 경제명령은 법률 대위명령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법률 대위명령은 독립명령이라고 하며 법률에 종속되지 않고 헌법에 의해서 독자적인 권한의 발동을 제정으로 제정되는 것으로 법률의 효력을 가지는 명령을 우리가 바로 법규 대위 명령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긴급재정, 경제명령, 긴급명령이 그 예라고 우리가 배웠죠. 그래서 이 예제 문제와 관련돼서 정답은 몇 번이 됩니까? 일 번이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조금 전에 이제 효력을, 효력 측면에서 우리가 봤어요. 그러면 누가 제정하느냐? 제정권자의 기준으로 해서 나눠지는 거죠. 제정, 제정권자가 누구냐? 제정권자. 자, 제정권자 기준으로 이제 하는 것은 법이 인정한 법 형식, 헌법이 인정한 법 형식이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법이 인정한 법 형식이 있고, 여기에 대해서 그럼 몇 가지 우리가 한번 따져보죠. 헌법이 인정한 법 형식. 자, 헌법에서 대통령이 발하는 긴급명령, 긴급재정, 경제명령. 요거는 대표적으로 헌법에 우리가 나와 있죠. 헌법 칠십육 조에 우리가 나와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대통령령이라고 나와 있는 거야. 그건 각각 조문에 있지만 그 근거는 헌법 칠십오 조에 보통 시행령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우리 그래서 헌법, 법률, 시행령, 시행규칙 모든 것은 헌법을 토대로 해서 발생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국무총리가 발하는 총리령, 행정각부의 장이 발하는 부령. 그래서 만약에 자, 국토교통부 했다. 국토교통부 부령이라고 그러죠. 대통령이면 대통령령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회가 발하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규칙이 있어요. 경우는 헌법 백십사 조 육 항을 근거로 하고 있다라는 것. 여기에 대해서 이 밖에 대법원 규칙 헌법 백팔 조와 그 다음에 헌법 백십삼 조 제이 항에 대해서 대법원 규칙을 정하도록 하고 있죠. 그러면 그러면 결론적으로 법이 인정한 형식으로서 헌법이 인정한 법 형식이라는 거야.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자, 이거는 헌율, 법률. 그래서 이거는 헌법, 그 다음에 법률이 인정한 법 형식이 돼요. 자, 감사원이 발하는 감사원 규칙, 감사원법에 있고요.
공정거래위원회가 제정하는 공정거래위원회 규칙, 독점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사십팔 조 이 항에 있고요. 중앙노동위원회가 제정하는 중앙노동회 규칙, 노동위원법 제이십오 조의 규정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정권자의 규정으로 해서 대표적으로 헌법, 법이 인정한 법 형식으로서 헌법이 인정한 법 형식이 있고 법률이 인정한 법 형식이 있고, 여기에 대해서 좀 더 확대를 우리가 보자고요. 자, 그래서 이제 총리령과 부령의 우열이 이제 되겠죠. 자, 총리냐 부령이냐. 만약에 자, 기획재정부 장관, 즉 총괄청이 대표적으로 총리령이 되겠죠. 교육 겸 부총리, 교육 우리 장관이죠. 그러면 총리령과 부령의 우열에서 효력 동일설이 있고, 그러면, 그러면 누가 높아요? 총리령이 높아요? 국토교통부가 높아요? 설로 본다면 총리령이 높겠죠. 그러면 총리령 우월설이 다수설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총리령 우월설이 다수설이다. 이미 요 사람이 높으니까 당연한 거겠죠. 그러면 국무총리는 행정각부를 통할하는 기능을 함으로써 총리령이 우월하는 견해가 바로 우리 총리령 우월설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감사원 규칙의 법적 성질. 자, 규칙적 의미에서 감사원 규칙은 헌법에 근거가 없고 감사원법에 근거하고 있다. 그러면 감사원은 감사원법 오십이 조에 근거해요. 감사원 규칙을 제정할 수 있는 아까 규칙에 대해서. 그러면 법 형식으로서 헌법에 나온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대해서 그러면 규칙에 따라서 우리 감사원 규칙 제정권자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자. 여기에 대해서 헌법에 근거하지 않은 행정입법의 형식을 법률적으로 인정할 수 있는가 하는 문제가 제기되어 감사원 규칙의 법적 성질이 학설이 대립되고 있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럼 한번 보죠. 자, 행정규칙으로 보고 있는 견해와 그 다음에 법규 명령으로서 보는 견해가 있다. 아무래도 감사원과 관련돼서 탄-, 탄력성을 두기 위해서는 법규 명령, 요게 다수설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헌법은 일정한 법형식으로서 대통령령, 총리령, 부령의 행정입법을 인정하고 있으나 법률에 의하여 그 이외의 법 형식을 인정하지 않는 의미로서 해석하는 것은 아니므로, 그러면 감사원 규칙도 일종의 뭐예요? 여기에 대해서 법규 명령으로 보는 견해가 다수설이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자, 총리령과 부령이 있다 그랬죠. 당연히 우리 총괄청이 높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총리령 우월설이 다수설이 되고 감사원 규칙의 법적 성질에 대해서 법규 명령으로 보고 있다라는 것. 자, 예제로 우리가 한번 봅시다. 자, 법규 명령을 형식에 따라서 구분하여야 하는데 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우리가 이제 봐봐요. 자, 훈령이라는 것은 안 들어봤잖아요. 훈령. 그래서 총리령, 부령, 대통령령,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규칙으로서 대표적으로 요거는 자, 규칙을 우리가 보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총리령, 부령, 대통령령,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규칙, 훈령은 그러면 훈령이라는 것은 지시행위로서 행정규칙의 우리가 형식이지 법규 명령의 형식이 아니라는 것. 정답은 일 번 이렇게 됩니다. 자, 예제 문제와 관련돼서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문제를 우리가 서, 우리가 사, 우리가 들어놓는 것은 우리가 하도 이래요. 우리가 이제 우리가 항상 뭐라 그랬어요? 자, 입력이 됐다면 출력도 돼야 돼. 입출력, 입력, 출력. 자, 입력이라는 것은 뭘까요? 이게 인풋야. 인풋, 인풋, 인풋죠. 여기에 바로 아웃풋야. 아웃풋, 아웃풋. 자, 그러면 입력과 그러면 입력이 잘 돼야 출력도 되고 출력이 잘 돼야 입력. 그러면 입력과 출력은 상호 뭐예요? 자, 상호 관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헌법을 배웠을 때 두 가지가 있어요. 사회 통합적 관점에서 보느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자, 결단주의적 관점에서 보느냐. 칼 슈미트 관점에서 보는 것은 결단주의적 관점이죠. 그래서 그 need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최근에 이제 우리가 입력과 출력이 상호 우리가 작용을 해줘야 돼. 그러면 인풋과 아웃풋이 상호 적절한데 이게 바로 사회 통합적 관점에서 보는 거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대표적으로 우리가 우리 그건 뭐 허영 교수님이 바로 입법, 입력과 출력이 잘 돼야 된다. 인풋, 아웃풋가 잘 돼야 돼. 그러면 법을 형성할 때 법규 명령의 형식에 따라서 구분하는 것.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총리령, 부령, 대통령령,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규칙. 정답은 몇 번이 되겠습니까? 일 번이 되겠습니다.